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안녕하세요. 원더풀 실버시대의 혜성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온 곳은 충북 옥천 대청호에 위치한 천상의 정원입니다. 이곳은 수생식물학습원으로 알려진 곳으로 힐링하며 산책할 수 있는 곳이라 하여 찾아왔습니다. 들어가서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직접 보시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길. 대청호에 숨겨져 있는 비경. 좁은 문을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이 이렇게.
아, 들어오면 이쪽으로 먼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로 가면 혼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침
침묵하면 들을 수 있대. 거북이처럼 걸어요.
아담합니다. 여기가 옛날엔 바다였다 그러네요.
음.
하고자. 뭔 소리야? 음. 야, 여기서 물이 이렇게 떨어지네요.
이거 호수인가 봐.
어, 이게 대청호입니다. 아, 멋있다. 이렇게 멈추면 보이는 것도 있다 합니다. 천상의 바람길. 여기가 천상의 바람길이랍니다. 정원 자체가 수수하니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정원 자체를 천천히 이게 구석구석 이렇게 뜯어보면 아기자기한 맛이 있습니다. 이쪽이 포토스팟이죠.
Rain, rain, go away.
아, 좋다. 세월아 멈추어다오. 내 금방 쫓아갈게. 됐다.
뭘 금방 쫓아가. 수상스키 한다. 대박.
이야,
벌써 수상스키 하면 춥지 않나?
시원하니 좋지. 어, 이야, 좋다. 야,
완전 시원해. 와.
여기 정원은 무엇을 꼭 봐야 되겠다, 어, 구경하러 온다 그러면 그렇게 볼 것은 못 되고요. 그냥 평범하게 힐링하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풍경 자체가 다 아름답고 조용합니다. 여기가 바위솔동산이었었네요. 이제는 멈추면 보이는 것들 말고 움직여서 볼 수 있는 전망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망대로 가서 한번 둘러보고 카페에서 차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암송?
바위에 이거 백이십 년 된 거래.
와,
바위에 소나무.
됐어.
음, 나 보트 탈래. 보트 타고 싶어.
여기 안 가네.
안 달어.
이거 근데 뭘 달라 그래.
라떼가 안 달어. 간 줄 알았지?
카페에서 가볍게 한잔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당으로 한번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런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 못 올라가게 돼 있다던데. 아, 못 올라가. 여기 막아놨어요, 뭐. 어, 해봐. 여기 전망대라 했는데 여기 사고 많이 났나봐. 막아놨어. 실내 정원 한번 가볼까요? 어. 오, 이쪽이 천상의 정원에서 숨겨진 비경이랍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경치인지 올라가서 직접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가파르다. 자, 볼까요? 여기서 중단하면 안 됩니다. 조금만 더 걸어가 보세요. 천상의 정원이 펼쳐집니다. 아이고. 아,
아유, 진짜.
아. 이제 딱 갈까요, 여보?
햇빛 있잖아.
가자, 그러면.
아유, 진짜.
아, 좀만 가면 되나봐, 이제. 내리막이다.
아, 개떡이.
걷는 자만이 누릴 수 있다. 아까부터 자꾸 반말하네.
<laughs>
아, 여기도 뭐,
명성자 전통이 호수다.
야, 야, 이거 멋있다.
야,
바람은 불잖아. 이건 무슨 꽃이지?
글쎄 이게, 이게 무슨 꽃일까? 한번 양귀비꽃 같기도 하고,
양귀비? 나야?
이렇게 천천히
바람을 맞으면서.
걸어가다 보면 편안하게 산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 뭐 이렇게 화려하게 뭐 볼 수 있는 그런 관광지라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가벼운 마음으로 힐링하면서 걸을 수 있는 산책로라고 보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는 다른 좋은 곳으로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은 충북 옥천에 있는 천상정원이라는 곳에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기 와서 한 바퀴 돌아본 소감은 트레킹 코스라기보다는 가볍게 산책하는 코스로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사람도 많지 않고 조용하니 이게 돌 수 있는 코스는 최적의 코스였던 것 같아요. 눈에 확 띄게 볼 것은 없지만 자연과 어우러지는 경관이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코스도 길지도 않고 그냥 사진 찍으면서 여유 있게 걸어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어디가 여보?
다음에는 안 가본, 느끼지 못했던 곳으로 한번 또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걸 약속드리면서 안녕!